안녕하세요, 놀다입니다. 잠깐만, 금모타 왜 안 들어가죠? 안녕하세요, 놀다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, 바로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. 로블록스 금모타 도전기 일 일차입니다. 자, 한번 가보게요. 왜 안 들어가죠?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들어가자. 뭐를 못하는 분들, 못하, 못하는 것처럼 못한, 못한다고 하는 사람 많을 텐데, 저 뭐를 잘해요. 금모타 점프맵 실력도 어느 정도입니다, 지금. 잼못타도 깼고요. 점프맵 잘합니다.
가온아, 일바, 일바가 누구야?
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로 여기, 아, 아니네. 헤헤. 지름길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이거 투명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여기 막혀 있어요 지금. 아우, 엄마 매일 유튜브를 많이 보는 거야. 할 말이 없네. 후후. 할마 하 허. 자, 갑시다. 근데 할 말이 없. 잠시만요. 자, 군모타 도전 일 일차. 목표는 노란색까지 가기. 오, 떨어질 뻔. ladder flip 할 줄 압니다, 조금. 오, 왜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잠시만요. 올라가게. 자, 다시 왔고요. 오, 왼, 오, 바로 점프. 맞죠? 올라가겠습니다. 오케이, 노란색. 어차피 이화 오늘 바로 찍을 거니까 빠이빠이. 근데 이 분밖에 안 됐네. 그러면은 목표를 조금 더 올려서 저기 초록색까지 가게 할게요. 내가 고통받는 모습은 봐야 되잖아. 잼못타 깼는데 그 영, 그 과정을 유튜브에다가 못 올렸어요. 그게 제가 잼못타를 잼못타 할 때, 잼못타 깼을 때 유튜브를 안 해서 그 과정을 유튜브에다가 못 올렸어요. 그래서 뭐 나중에 시간 되면은 잼못타 하는, 하는 영상도 유튜브에 올릴까 합니다.
저 워로 쇽쇽쇽 쇽쇽쇽쇽. 자, 이제 초록색 조금만 더 가면은 완벽 초록색이죠. 아니, 아니, 여러분들 그냥 목표 정하지 말고 오늘 영상 오 분까지, 아니 한 십 분까지 하겠습니다. 왜냐면 영상이 좀 짧으면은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한 영상 십 분까지만 할게요. 근데 십 분 되면 나 다 깨는 거 아니, 근데 나 십 분 되면은 다 깨. 어쨌든, 자, 어쨌든 갑시다. 가자. 호. 자, 저희 곧 하얀색인 것 같거든요. 급발진! 슝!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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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여기 어렵네요. 한 십 분까지 방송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 좋아요를, 좋아요로 제가 금보타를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오늘 저, 저 이거 깰 때까지 방송합니다, 이거. 아니, 이 탄, 이 탄 올릴 거예요. 슉슉, 슉슉, 슉슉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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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돼. 다시 올라갈게요. 순간이동! 자, 어쨌든 다시 올라왔고요. 여기 올라오는데 삼십 분 걸렸어요. 아니, 저 여기서 가는데 체력이 여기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죽었어요. 태충마을로 갔어요. 그래서. 그래서 올라오는데 십 분인가 삼십 분 걸렸습니다. 대단하죠? 어쨌든 방송 십 분 될 때 동안 안 끝나니까 잘 봐라. 에이? 아, 어쨌든 어, 십 분 될 때 동안 안 끝나. 어! 또 대충 마을 갈 뻔했네. 하하. 자, 근데 잼못타는 엄청나게 쉬운데 왜 금모타는 왜 이리 어려울까요? 공감 가지 않으세요? 막, 막 워롭 있고 막 잼못타는 워롭 없는데 막 금모타는 워롭 있고. 와, 여기 움직인다. 아, 나 이거 진짜 어려워하는데. 어! 어! 됐다! 어, 됐다. 아, 아, 너무 흥분했어. 여러분들, 제가 잼못타 하는, 하는 것도 영상에 담을까요? 중거리가 아직 잼못타를 못 깼는데 강의 좀 알려드릴까요? 강의 알려주라, 강의 알려주라면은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, 강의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뇨. 제가 여기 잘 못하거든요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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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씨. 오이, 오이. 자, 여기, 여기 파랑색은 좀 쉽네. 파랑색 쉬어가는 구간인가? 좀 쉬어가는 구간인가 봐요. 굿모터 제작자님, 양심은 있으시네. 양심은 있으시네, 그래도. 방금 돌고래 소리 들으셨습니까? 제 집에 사실 돌고래를 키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오. 아유. 오, 떨어질 뻔, 떨어질 뻔했어요. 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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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 편 어떻게 올리지? 일 편 안에 끝내야 할 것 같은데. 이 편 올라오는데 진짜 힘들 것 같은데. 진짜로. 아니, 진짜로요. 진짜 이 편 올라오는데 어떡하지? 아니, 여기 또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이 편 올라오는데 진짜 많이 고생해요. 어! 어, 여기 진짜 아플 것 같아. 여기 진짜 아플 것 같은데? 어, 와, 아파, 아파. 많이 아파. 너 이 이쪽이네. 오씨, 무서워. 어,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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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투명길 있었구나. 헤헤. No jump. 어쩌라고, 여기 데미지 별로 안 되는데. 죽을 뻔. 자, 십 분 되기까지 별로 안 남았다. 진짜 깨야 돼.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가면 또 안 돼. 아, 여러분들 그냥 이거 최고, 최고 기록까지 그냥 찍을게요. 왜냐면은 지금 빨리 깨야지 이 편 할 때 고생 안, 안 하거든. 아니, 여러분들 저는 편한데, 아니, 딱 올라가는 거는 일 편에 올라가는 거는 운 좋아서 편한데 이 편에 올라가는 거는 극단적으로 힘들어요. 그래서 멜로님이 그렇게 고생한 겁니다. 예? 아, 어디민 있었으면 좋겠다. 어, 워롭이다. 슉슉슉슉. 이거는 또 꿀팁이 있지. 슉슉슉슉. 슉슉슉슉. 후, 오! 오! 오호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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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심하지 마. 에이, 나는 방심해도 깨는데. 이따, 어, 어허. 아, 아하, 아, 아하. 오! 후후, 후후. 무섭다. 자, 어? 이거 어떻게. 아, 잠만, 잠만. 레드플릭 보다가 큰일 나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해!